자, 최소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자, gx가
빡치 좀 말라고.
2x 플러스 a, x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 2x 플러스 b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. 야, 이거 좀 어렵다. 자, 미분 가능할 때 g prime 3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일단 전제 조건은 범위를 기준으로 함수가 다른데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. 그지? 이런 문제는 많이 봤는데 나눠진 식에 직선이 들어간 경우는 아마 처음 봤을 수도 있어. 앞에는 다 상수함수로 주어졌기 때문에. 자, 직선이 들어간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일단 요 함수를 gx라, 아, gx 맞네. 요 함수를 px, 요 함수를 p랑 x라는 직선, 얘를 qx라는 직선이라고 둘게. 자, 그럼 일단 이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잖아. 그지? 그래서 5일 때 함수값이 같고 1일 때 함수값이 같아야 돼. f1과 p
B 플러스
P5와 F5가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Q1과 F1이 같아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1과 5에서 5에서는 얘랑 교점을 갖는 거고 이 직선과, 그리고 1에서는 이 직선과 교점을 갖는다 이 말이야. 자, 그 다음에 미분 가능이니까 미분계수가 존재하겠지. 그래서 얘를 미분해주면 x가 5보다 클 때는 2, x가 1보다 크고 5보다 작을 때는 fx, 그 다음에 x가 1보다 f prime x, 1보다 작을 때는 2다 이 말이네. 직접 구해보면. 맞아? 그래서 뭐야? 지금 f prime 5도 2고 그 다음에 f prime 5도 2고 f prime 1도 2다라는 거야. 이해됐어? 1과 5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둘 다 2다라는 거네. 됐니? 그러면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? 자, 요렇게 함수 fx가 있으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나눠지는 형태는 위아래가 상수함수가 돼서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경우였어. 근데 얘는 직선이란 말이야. 기울기가 2. 그러니까 얘네들이 만나는 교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에서 갖는 접선의 기울기가 2가 되면 얘를 기준으로 잘렸을 때 예를 들어 여기가 1, 여기가 뭐 5다 라고 한다면 1을 기준으로 잘렸을 때 1보다 작을 때는 요 직선, 1보다 클 때는 3차 함수. 그러면서 이 점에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.
뭔 말인지 알겠어? 우리가 앞서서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옛날에는 어떤 유형을 봤냐면 여기가 2, 여기가 2로 주어져서 여기가 0, 0 돼가지고 5와 1에서 뭘 가졌다? 극값을 가졌다. 미분했을 때 0이니까. 이렇게 했어. 맞아? 상수함수의 교점. 근데 얘는 직선으로 주어졌답니다. 2x 플러스 a, 2x 플러스 b. 이해돼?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 직선, 기울기가 2인 직선과의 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가 될 때. 그래서 이 2를 기준으로 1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 직선, 1보다 큰 쪽에서는 3차 함수. 함수가 달라지지만 이 교점에서 뭐야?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직선의 기울기랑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. 이해됐어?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결국에는 이렇게 분리된 범위에 따라가 함수가 다른 요 gx라는 함수에서 지금 위에 있는 것도 밑에 있는 것도 접선의 기울기가 2인 거잖아. 그러니까 요 함수 fx랑 기울기가 2인 접선을 생각을 해보면 위쪽에 하나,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. 기울기가 2인 접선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. 이해돼? 그때 만나는 이 교점이 하나는 1이고 하나는 5다 이 말이야. 앞에서 풀었던 건 얘가 상수함수가 돼서 이렇게 x축과 평행했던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gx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뭐냐면 5보다 클 때는 요 직선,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직선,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직선, 1과 5 사이에서는 요 3차 함수, 다시 1보다 작을 때는 요 직선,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지. 그러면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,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왼쪽 오른쪽 똑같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동안에는 이게 이렇게 되었다고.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. 자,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할 게 뭐야? G prime 3을 구하래. G prime 3. 잠깐만. 아, 그러면 이제 봐. 자, 이제 지금 여기 만나는 이 교점들은 기울기가 2가 되는 직선과의 교점인 거잖아. 맞아?
아, 그럼 여기서 이제 얘가 일단 qx, 얘가 px. 요 함수 fx의 접선의 기울기가 2가 되는 x의 값이 1과 5다라는 거거든? 얘 접선의 기울기 2, 여기 접선의 기울기 2. 그래서 원래 함수 fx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얘를 미분을 했을 때 미분을 하면 3x의 제곱 더하기 뭐 px 플러스 q 나올 거 아니야. 얘가 지금 2가 되는, 이 접선의 기울기가 2가 되는 x의 값이 뭐랑 뭐다? 1과 5가 된다라는 걸 알려준 거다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이해돼? 그래서 얘를 싹 넘기면 3x의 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q 마이너스 2는 0이 돼서 얘는 3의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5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지. 근데 굳이 얘는 구할 필요 없어. 뭔 말인지 알겠어? 아, 구해야 되나? 아, 구해야 되구나. PQ를 찾아 F'X가 나오니까 쏘리. 구해야 된다, 구해야 된다, 구해야 된다. 3x의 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 마이너스 2는 0 했을 때 얘의 근이 얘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 전개했을 때 p랑 q를 구하고 우리는 g'3을 구할 거니까 g'3은 f'3이 돼서 f'x만 찾으면 f'3의 값이 나오는 거야. 이해했니? 그래서 얘는 조금 다른 유형이라 그래서 얘 전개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에 3x의 제곱 6, 3, 18x 플러스 15 비교해주면 p는 마이너스 18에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q는 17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8, 여기가 17. f prime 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7이고 우리가 구할 f prime 3은 27, 8, 3, 24, 마이너스 54 더하기 27이니까 얼마다? 0 이다. 어?
27.
나 뭐. 잠깐, 아, 여기 17, 그치? 여기 17. 그러면 마이너스 10이다. 응, 이게 다. 마이너스 10. 어?
아, 네.